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폭삭 속았수다 최종 리뷰, 박보검과 아이유의 감정이 넘치는 드라마는 인생이 톡 쏘는 반전으로 영혼을 감동시킨다라는 제목의 영국 가디언 기사와 이 드라마 최종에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종영 후에 더 많은 리뷰 기사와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영국 가디언에서 흥미로운 리뷰 기사가 올라와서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박보검과 아이유의 최신 K드라마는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스토리라인으로 소셜미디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NETFLIX의 성장 드라마는 결혼한 부부가 동반자 관계와 강한 의지로 인생의 기복을 헤쳐나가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애순과 관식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와 가족적 반전이 이 시리즈의 핵심을 이룹니다. NETFLIX의 가슴 아픈 K드라마 폭삭 속았수다는 달콤하면서도 씁쓸한 엔딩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잘 짜인 서사, 강력한 주인공, 삶과 가족에 대한 감정적으로 주도되는 스토리라인으로 이 K드라마는 시청자의 마음속에 독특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강렬한 사랑과 상실의 순간으로 삶의 진정한 본질을 포착합니다. 임상준과 김원석이 팀을 이뤄 진심 어린 시리즈를 선보입니다. 각 대사 장면은 시청자에게 영원한 영향을 미칩니다. 평범한 사람의 좌절과 승리에 공감하는 삶에 대한 특정 깊이로 구동됩니다. 1화부터 피날레까지 일관된 페이스로 마법처럼 이어집니다. 주인공의 딸과 함께하는 내레이션도 시리즈의 신선함을 더합니다. 제주도의 고요한 배경에 맞춰 폭삭 속았수다는 거대한 바다와 달콤 씁쓸한 계절을 비교합니다. 또한 관점과 고정관념의 빛을 비추는 도시와 시골의 대조를 제공합니다. 박보검과 아이유의 뛰어난 듀오는 잘 쓰여진 캐릭터와 놀라운 연기로 모든 사람을 감동시켰습니다. 든든한 남편 관식이든 사랑스럽고 지적인 파트너 애순이든 이 K드라마는 우리에게 사랑에 빠질 수 있는 몇 가지 이유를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서사와 캐릭터는 시청 내내 당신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잘 만들어진 줄거리, 훌륭한 pacing, 그리고 사랑과 회복력에 대한 가슴 따뜻한 이야기인 이 K드라마는 손쉽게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기억에 남는 시리즈로 마무리됩니다. 제작자들이 삶의 생생한 이미지와 함께 흥망성쇠의 신랄한 맛을 그려낸 것은 정말 칭찬할 만합니다. 이 가슴 아픈 이야기는 현실에 대한 거울을 들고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탐구합니다. 대사 장면이 강렬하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장면에서는 수줍게 웃고 있지만 다음 순간에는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장면 중 하나는 아버지가 딸에게 자신이 없는 동안 어머니를 돌봐달라고 부탁하는 병원 장면입니다. 대사의 강렬함과 강렬한 전달이 깊이를 더합니다. 전반적으로 폭삭 속았수다는 삶에 대한 달콤하고 신랄한 견해를 제공하는 중독성 있는 K드라마입니다.
감정적으로 충만한 서사와 삶의 도전에 대한 신랄한 견해는 이 작품을 눈물겹지만 매력적인 시청으로 만들어 영혼을 감동시킵니다. 다음은 폭삭 속았수다 최종회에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알았어야 했는데 아이유의 드라마는 내 마음을 갈갈이 찢어 놓더라도 항상 명작이다. 아름다운 드라마, 내가 가장 좋아하는 2025년 드라마를 정의해. 아버지는 모든 것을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영웅입니다. 미친 듯이 울었어요. 아름다운 드라마, 정말 마음이 아프고 미친 듯이 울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2025년 최고의 배우들 모두 사랑해요. 이별 인사하는 모습이 너무 좋았고 너무 슬프지만 아름다워서 좋았어요. 이 드라마는 정말 걸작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탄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웃고 울고 그 사이 모든 감정을 느끼게 했습니다. 스토리텔링은 진심이 담겨있고 에피소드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아름답게 구성된 순간들이 있습니다. 배우들은 놀라운 연기를 선보이며 너무나 현실적이고 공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캐릭터를 살아있게 했습니다. 그들의 케미, 표현, 감정의 깊이는 모든 장면을 진짜처럼 느끼게 했고 저를 완전히 그들의 세계로 끌어들였습니다. 저는 그들의 여정에 완전히 몰두했고 그들의 행복, 고통, 성장을 마치 제 것처럼 느꼈습니다. 이 드라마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위로를 주는 능력입니다. 몇 번이나 봐도 매력을 잃지 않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위로 드라마가 되었고 100번 이상 반복해서 봐도 처음과 같은 따뜻함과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음을 울리고 눈물 속에서도 미소를 지으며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드라마를 찾고 있다면 바로 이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닙니다. 이것은 경험입니다. 강력히 추천합니다. 폭삭 속았수다는 제가 오랫동안 본 가장 아름답고 감정적으로 매혹적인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첫 회부터 저는 아이유와 박보검의 놀라운 촬영, 진심 어린 스토리텔링, 깊이 있는 연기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전형적인 달콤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그리고 부드럽고 때로는 가슴 아프지만 그것이 매우 실제적으로 느껴지게 합니다. 저는 그들이 가는 모든 단계에서 그들을 응원하고 그들의 투쟁을 느끼고 그들의 작은 행복의 순간을 축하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드라마를 진정으로 차별화하는 것은 삶의 씁쓸한 본질을 포착하는 능력입니다. 그것은 로맨스에 관한 것이 아니라 가족 회복력 그리고 사람들이 사랑과 생존을 위해 하는 희생에 관한 것입니다.
제주 풍경이 숨막힐 듯한 영상과 결합된 캐릭터의 감정적 깊이는 모든 장면이 살아난 그림처럼 느껴집니다. 저는 웃었고 많이 울었고 끝날 무렵에는 따뜻함과 향수가 오랫도록 남았습니다. 폭삭 속았수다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라 경험입니다. 마지막 에피소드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아름답게 쓰여진 감정적으로 풍부한 시리즈를 찾고 있다면 바로 이 드라마입니다. 제가 본 최고의 K드라마입니다. 할리우드를 넘어선 걸작, 오스카상을 받을 만한 쇼. 저는 이전에 시리즈에 이렇게 감정적으로 몰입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라 마음을 사로잡고 놓지 않는 경험, 여정입니다. 모든 장면, 모든 대사, 모든 순간이 너무나 깊이 있고 진지하게 만들어져서 저는 끊임없이 울었습니다. 그리고 정말입니다. 저는 눈물이 다할 때까지 매 순간 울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쇼는 저에게 가장 순수한 기쁨을 주었습니다. 영혼을 따뜻하게 하고 얼굴에 진정한 미소를 가져다주는 기쁨입니다. 이 시리즈는 의심할 여지 없이 해당 장르에서 최고입니다. 최고의 할리우드 작품도 능가하며 진정한 스토리텔링에는 경계가 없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연기는 경이로울 정도이고 촬영은 숨이 멎을 듯하고 감정은 너무나 생생하고 실제적이어서 허구를 보고 있다는 것을 잊게 합니다. 세상에 정의가 있다면 폭삭 속았수다는 오스카상을 받을 만합니다. 하나가 아니라 모든 오스카상을 받을 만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리즈가 아닙니다. 영원히 기억에 남을 걸작입니다. 10점 만점에 10점, 꼭 봐야 할 작품입니다. 응답하라 1988 이후 매 에피소드마다 울고 가슴이 아팠던 드라마, 방금 마지막 에피소드를 다 봤는데 제 마음은 이 모든 경험을 이해할 수 없어요. 이 드라마는 사람들이 인생에서 겪은 모든 흥망성쇠를 담은 가장 현실적인 삶의 한 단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보통 가볍고 어리석은 진부한 로맨틱 코미디보다 가슴 아픈 스토리라인을 선호하지 않지만 이 드라마는 한 번에 시청해봤고 제 인생에서 첫 리뷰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본 드라마 중 가장 좋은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방금 마지막 에피소드를 다 봤는데 이 시리즈는 처음부터 끝까지 감정의 롤러코스터였습니다. 인생의 어느 단계에 있든 직장이든 어디에 살든 개인적인 갈등이든 우리 모두는 이 이야기의 특정 부분에 어떤 식으로든 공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 드라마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드라마는 슈퍼히어로나 마법에 관한 것이 아니라 실제 사랑과 실제 삶에 관한 것입니다. 부부, 가족, 시부모, 동료, 심지어 이웃 사이의 다양한 관계의 복잡성을 아름답게 탐구합니다.
모든 캐릭터가 진짜 같고 모든 관계에는 깊이 개인적으로도 보편적으로 이해되는 감정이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캐스트와 제작진은 이 이야기를 생생하게 만들어내는 놀라운 일을 했습니다. 각본에서 연기, 촬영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오랫동안 제 기억에 남을 진심 어린 잊을 수 없는 시리즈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영국 시청자들도 이 드라마의 매력에 푹 빠진 모습입니다. 앞으로도 이 드라마는 입소문으로 유럽 시청자들에게도 천천히 스며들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